이야기입니다. 그들이 반드시 책임지고 대답해야 될 부분을 묻자 앞에 앉아있던 시민들, 저를 비롯한 시민들이 더 이상 참지 못하고 관제 예산 삭감하지 않았냐고 물었을 때 책임자는 아무도 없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기재부에 가서 물어야 됩니까? 그럼 기재부는 관제와 관련해서 무슨 이야기를 또 할 것입니까? 문재인 대통령에게 물어야 됩니까? 제주에 공항이 이렇게 안전이 보장되어 있지 않다라고, 그래서 안전은, 안전의 보장은커녕 그 예산마저 삭감해놓고는 공항이 안전하지 않다고 새로운 공항을 만드는 정치적 논리로 이용하고 있다라는 것, 도대체 누구한테 가서 따져야 합니까? 원희룡 도지사는 하늘길이 위험하다라는 거짓말을 했습니다. 관제 예산 삭감됐던 것, 관제시설이 낙후되어 있는 것, 관제 인력이 부족한 것 숨기고 하늘길이 위험하니 제이공항 만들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런 것들이 다 거짓말인 것입니다. 이것들이 다 가공된 거짓말인 것입니다. 똑같은 사실을 두고 이렇게 다르게 이야기하는 것을 우리는 호도이며 거짓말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제주 제이공항 만드는 과정에, 제주 제이공항 만들어야 되는지 토론하는 이 과정에서 정치인들의 협작과 거짓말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 제일 앞자리에 원더풀 티비를 통해서 제, 제주 도지사 원희룡이 여론을 호도하고 거짓말을 생산해내고 있습니다. 거짓말쟁이 도지사, 돈 말하는 저질 도지사, 제주를 다 말아먹는 제주의 아들이라고 거짓말하는 도지사 원희룡은 퇴진돼야 됩니다. 구호 하나 외치겠습니다. 제주를 다 팔아먹는 원희룡은 퇴진하라! 거짓말로 일관하고 우리 국민들을 바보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조 원 돈만 떨어지면 제주가 다 망쳐지든 말든 상관없이 그 낙수 효과만 멍청하게 기대하고 있을 것이라고 국토부는 생각하고 있나 봅니다. 절대 그러하지 않습니다. 제주 땅 다 팔아먹는 국토부는 해체하라! 저녁 집회 때 다시 뵙겠습니다. 저녁 집회 때는 더 많은 분들이 오셔서 어제 있었던 토론회 김한성, 지금 제이공항에 둘러싼 이익관계자들의 김한성을 드러내는 집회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공무원 여러분, 저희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당신에게 제주도민 한 사람으로서의 양심과 행동을 기대하겠습니다. 함께 고민해 주십시오. 제주의 사천오백만 관광객이 우리의 행복을 담보할 수 있는지 함께 고민해 주십시오. 제주의 땅값과 집가와 물가가 오르면 우리의 미래는 있는지 여러분 함께 고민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